삼성전자가 자사 에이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브랜드인 엑시노스에 힘을 실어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내년 초 출시 예정인 차세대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엑시노스를 탑재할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상황이다. 엑시노스를 향한 삼성의 의지는 시스템 반도체 일 위를 향한 의지와도 연결된다. 팹리스 반도체 설계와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을 필두로 한 시스템 반도체 역량 강화를 위해 삼성이 엑시노스를 어떻게 활용할지 관심이 쏠린다. 엑시노스는 삼성의 시스템 반도체 시스템 엘에스아이부 파운드리 사업부 주력 제품 중 하나다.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 등의 두뇌 역할을 하는 반도체 칩셋을 가리킨다. 최근 중국 벤치마크 사이트 안투투는 삼성전자에서 개발 중인 엑시노스 이천사백으로 추정되는 칩셋의 세부 사항을 발표했다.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에이알엠의 최신 코어 중 최고 사양인 코텍스 코텍스 엑스사 코어 한 개와 고성능 에이칠백이십 코어 다섯 개, 고효율 에이오백이십 코어 네 개 등 열 개를 탑재한 데카코어로 그래픽 코어 지피유는 에이엠디와 협력해 지난해보다 성능을 배 이상 끌어올린 이클립스 구백사십을 장착할 것으로 예상된다. 통신 모듈은 퀄컴의 스냅드래곤 엑스 칠십오 모뎀과 동일한 십 지비피에스 속도를 내는 엑시노스 오천삼백 오지 모뎀을 장착할 것으로 보인다. 양방향 위성통신 기능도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다. 삼성전자는 그간 갤럭시 S 시리즈의 엑시노스와 퀄컴에서 제작한 에이피인 스냅드래곤을 병행 사용하는 전략을 써왔다. 스마트폰 원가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에이피 가격의 협상력을 유지하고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지난해 엑시노스 이천이백을 탑재해 출시했던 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게임 최적화 서비스 디오에스 논란을 일으키자 정책을 바꿨다. 결국 올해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는 엑시노스를 제외하고 미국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 칩이 전량 탑재됐다. 그 결과 모바일 에이피 시장 내에서 엑시노스의 위상은 지속 하락 중이다. 지난 일 분기 전 세계 스마트폰 에이피 시장에서 출하량 기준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사 퍼센트 수준에 그쳤다. 대만 미디어텍 삼십이 퍼센트와 미국 퀄컴 이십팔 퍼센트, 애플 이십육 퍼센트와의 격차는 점점 커지는 상황이다. 에이피를 타사에 전적으로 의존하면서 삼성전자 엠엑스모바일 경험사업부의 가격 경쟁력은 약해졌다. 디바이스 경험 디엑스 부문의 올 상반기 모바일 에이피 매입액은 오조 칠천사백오십칠억 원에 달한다. 올 상반기 디엑스 부문의 전체 원재료 매입액 삼십이조 사천팔백사십육억 원 중 모바일 에이피의 비중은 십칠 점 칠 퍼센트 수준이다. 시스템 반도체 사업 강화라는 삼성전자의 큰 그림에도 차질이 생겼다. 무엇보다 엑시노스를 전량 생산하는 파운드리 사업의 신뢰성에 금이 갔다.
미세 공정이 삼성전자 초격차 전략의 핵심인 만큼 이를 활용해 생산되는 엑시노스 시리즈의 성공 여부가 파운드리 사업의 신뢰성을 결정짓기 때문이다. 문제는 성능이다. 노태문 삼성전자 엠엑스 사업부장 사장은 공개석상에서 엑시노스냐 퀄컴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칩셋이 소비자에게 최고의 경험을 제공하는지가 최우선이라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혀왔다. 이에 삼성이 최고가 모델인 갤럭시 에스이십사 울트라를 제외한 기본형 모델과 플러스 모델에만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일부 채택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도 나온다. 일각에선 삼성전자가 플래그십 에이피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엑시노스 대신 갤럭시 전용 칩 개발에 주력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한다. 이미지 변신을 위해 브랜드 자체를 바꿀 수 있다는 분석이다. 실제 지난해 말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는 엠엑스 사업부와 함께 에이피 솔루션 개발팀을 신설해 에이피 최적화와 차세대 선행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 또 에이엠디와 에이알엠에서 핵심 개발자를 영입해 내부의 씨피유 최적화 전담팀도 꾸렸다. 노태문 삼성전자 엠엑스 사업부 사장은 지난해 팔월 미국 뉴욕에서 열린 갤럭시 언팩 이천이십이 행사 직후 진행된 기자간담회에서 갤럭시 전용 에이피 개발과 관련해 여러 파트너사들과 논의하고 검토하고 있다고 답하며 전용 칩 개발을 기정사실화했다.